이거 양파네. <laughs> 어이가 없네 진짜.
어.
야시장이네?
<clears throat> 뭐야, 제왕님
네.
내 옆에 있네.
예.
뭐야? 폼제 듀오잖아.
예.
어디서 많이 본 듀오인데?
고고고.
<laughs>
굉장히 많이 본 듀오인데 이거?
둘 다 둘 다 섭딜만 하는 그.
아니야, 메인들 많이 하는데 요즘.
오리사 할 거임?
제왕님이 섭디라는 건 던질 때밖에 없어요.
<laughs> 무슨 말이야, 그게.
딸랑이.
야, 뒤에!
그죠.
오른쪽 바로 특기.
오케이.
거점으로 가죠.
오케이.
은피해.
낙사도 조심하시고.
낙사 조심하.
아이고?
어 뭐야?
조심하라.
이거,
녹았냐?
거점으로.
오, 나 잔다.
나 부조하거든.
겐지디.
겐지 한 대인데.
겐지 원인데.
한 번만.
알갈?
뒤에 겐지?
아이,
겐지 반피?
낙사 조심하시고. 아이고, 갈린다 굴러가면.
뒤로 빠져, 뒤로 빠져, 제강님.
이거 못 빠져, 뭐.
아니 빠져, 나 있으니까. 나 있으니까 빠지라는 거였는데.
뒤둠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빠지긴 했는데. 늦었다.
Regroup, regroup, regroup.
먼저 빠졌으면은 이 사람들 모았을 텐데 아깝다.
네, 스킬이 없어가지고.
regroup 해서 가자.
겐지 조심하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예, 나 견제당함.
번째 빠졌고.
1점?
아이고, 힐.
그거 힐 좀 주셔야 돼요 이거.
아, 갈렸어요, 지금.
아유. 까비.
공격 때문에.
야타 컷인데.
진짜 안 되겠다 이거.
야타 한 번 더 잘라놨어요.
나이스.
겐지로, 겐지 피바. 메이 피바.
태어났으면 뒤에.
앞에 당길 수 있어요? 점니 일단 앞에 봐주세요 앞에.
괜찮아, 괜찮아.
아, 머리 맞았다.
힐 밴이 저. 죽었어요, 저.
아나 딸피긴 해.
또 엇가로 죽네.
김피원. 나이스.
길게
그 다음.
야타 있어요, 뒤에.
나 가는 중.
야타 컷.
포커싱, 포커싱.
겐지 반피해요.
브리핑, 브리핑, 브리핑.
아이,
겐지 반피해요. 금피 펀치 빠졌고. 뭐야, 왜 죽었어?
아이고.
어, 네, 지르군 당했어.
혼자 갈려 있었어.
얘 들어온다.
메이 오른쪽, 메이 오른쪽.
아, 아.
아이고.
거기.
반판 가자?
아닌데?